마르님 뒤에 우산이랑 깔맞춤 있네요. 센스쟁이. 깔 안 맞췄다니까? 되게 멋부린 것 같잖아요. 나 깔 안 맞췄어요 우산. 아니야. 저 있던 동호회는 회원들이 많아서 분파가 많았는데 각 분파마다 사건 사고가 생겨서 다 망했어요. 그러니까 동호회에 대해서 사람과 사람이 정분이 날 수도 있지. 사귈 수도 있다고 생각해요. 근데 이 문제는 뭐냐면은 다른 회원들을 불편하게 하지 않으면서 연애를 하는 커플이 잘 없어요. 연애를 하는 것 자체가 문제라기보다는 그 연애를 함으로 인해서 사람들의 입장을 난감하게 하고 분위기를 흐리고 그렇게 되니까 그런 거지. 내가 저번에 사내 연애도 주워들은 거 내가 얘기해 준 거 있었죠. 어떤 부서의 남자랑 어, 다른 부서의 여자가 있었는데 회사 사람들이 청첩장 줄 때 알았대요. 이 년인가 뭐 연애를 했는데 아무도 몰랐대. 청첩장 줄 때 알게 됐대. 그런 사람들 보면은 와, 저 대단하다. 진짜 공과 사의 구별이 정말 대단하다. 완벽하게 그렇게 하라는 얘기는 아니지만은 이제 극단적으로 말하면 그런 사람들도 있다는 거야. 정말 다른 사람들이 업무하는데 전혀 생각할 필요가 없게 이렇게 해주는. 아니 둘이 사귀는 게 뭔 문제야. 근데 사귀면은 어쨌든 같이 어우러져야 되는데 막 둘이만 붙어 있고 뭐 만약에 뭐 달리기 한다 그러면은 일렬로 달려야 되는데 우리 애기 지칠까 봐 옆에 가서 막 같이 막 쫙 일자로 뛰는데 옆에 막 남친이 옆에 와 있어. 그래서 자기야 괜찮아? 자기야 괜찮아? 그러면은 거기서부터 사람들이 좋게 봐주기가 어려워. 어떤 러닝클럽은 굉장히 좀 사이즈가 큰가 봐. 상중하로 레벨 나눠가지고 그렇게 뛰더라고. 내가 이제 걸어오면서 봤어요. 같은 티셔츠를 입고 있는데 앞에는 딱 몸 좋은 잘 뛰는 남자분들 이렇게 탁 뛰어가고 중간은 약간 혼성으로 이렇게 섞여 있고 그 뒤에 이제 여자분들 좀 초보신가 봐요. 이렇게 딱 해가지고 인솔해가 같이 뛰고 이렇게 하는데 예를 들어서 이 남자가 이 마지막 그룹에 가서 막 깝친다고 생각해봐요. 얼마나 그러냐고 보기가. 또 뭐 뭐가 있을까? 글쓰기 모임에서 사귀어서 이제 글을 써오라 그러면은 내 여자친구에 대해서 글을 써요. 주제를 자유로 주면은 서로 편지 형식으로 써요. 그럼 이제 낭독하죠. 시 모임 나갔어. 이 시가 이제 그녀에 대한 시야. 벌써 짜증나죠. 이제 그거의 최악은 뭐예요? 싸워요. 싸우면은 누가 봐도 티가 나고 가까이 안 앉으려고 하죠. 맨날 둘이 막 이렇게 막 꽁냥꽁냥 붙어 있다가 어느 날 따로 앉아. 독서 모임 같은 경우면은 토론할 때 싸우죠. 땡땡땡 회원님은 왜 그렇다고 생각하시죠? 작가가 말하는 의도는 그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. 다 존나 불편해. 아씨, 아, 저 새끼들 왜 저러냐. 잘하는 탱커를 꼬신 못하는 힐러 누나 파티 너무 힘듦. <laughs> 아 웃긴다. 이거 웃기네. 그러니까 그게 사귀는 건 문제가 아니다. 근데 우리가 다 체감하고 있겠지만 그런 규모가 작은 단체에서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지 않고 연애하기란 힘든 것 같아요. 사실은 좀 더 좋은 거는 사귀면 애프터스쿨 이제 졸업 시스템처럼 나가라. 축하드리고 나가세요. 그냥. <laughs> 나가면 되잖아. 둘이 뛰어. 그럼 둘이 뛰면 되겠네. 근데 또 그러진 않지. 아마추어 오케스트라에서 커플이 싸우거나 헤어지면 안 나오는데 필수 악기가 빠지면서 힘들었어요. 그래서 소리가 자꾸 비죠. 아이고야. 보드게임 동호회에서 애인 밑장 빼주는 게임 마스터도 짜증. <laughs> 아 심하네. 어드밴티지. 그건 아니지. 예림이.
급해 장이야? 어? 진짜 웃긴다. <laughs> 별의별 게 다 있네. 보드게임을 해도 오케스트라 모임을 해도 다 난리다. 곳곳에서 이놈의 진상 커플들 진짜 가지가지 한다. <laughs> 가지가지. 문제 뭔지 알죠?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소음이 나오면은 얘네들은 우리가 지네를 질투하는 줄 알아. 그게 더 열받아. 아니요, 하지 마세요. 진짜 안, 안 부럽고. 헐, 마름님 부럽 안 부럽다니까요. 그 무적이에요. 그냥 무적의 합리화를 해버려요. 자기야, 사람들이 우리 되게 눈치 준다, 그지? 그래서 음, 그냥 부러워서 그래. 다 솔로고 부러워서, 우리 부러워서 그러는 거야. 어. 너무 싫어요. 너무 싫어요. 아무튼 그래서 동호회와 연애는 사실은 뗄래야 뗄 수 없는 관계이기는 해요. 연애를 하려고 동호회에 들어간다라는 그런 사람도 있겠지, 있겠지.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갔다가 눈이 맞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너무 이렇게 민폐는 끼치지 말자. 우리가 너무한다. 외로워서 모인 사람들이라 정분이 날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만약에 뭐 내가 달리기를 해. 혼자서 해도 충분하면은 동호회 뭐하러 나가요, 그죠? 근데 외롭잖아. 결국에 동호회라는 게 사람이죠, 사람. 내가 차를 좋아해. 그럼 혼자 해도 되는데 왜 차 동호회를 나가요? 사람들이랑 정을 나누고 싶은 거 아니겠어. 동아리 하러 왔는데 첫날에 지들끼리 이상형이나 결혼 조건 여자 이야기하길래 다음날 탈퇴함. <laughs> 저 정말 순수한 마음으로 유기견 봉사 동아리 들어갔는데 회장이 꼬셨어요. 그렇게 될 수도 있다. 유기견들한테 감사하세요. 그런 모임장 상습범일 듯. 어. 아, 회장이라고 말하니까 좀 그렇다, 그지? 몇 번째 연인일까? <laughs> 그 동호회에서 몇 번째 애인일까요? 알 수 없죠. 내일 가서 파봐야겠다. 제가 또 내일 이제 한 커플의 싸움을 또 만들어 드렸어요.